아, 근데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먼저 잘못됐어. 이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어? 지금 이게 이렇게 헤벨레 하잖아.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이놈 어떻게 해야 돼요?
그놈? <laughs> 그놈. 그, 그놈 어떡하냐? 다시, 아니, 가만히 있어 봐봐. 손이 작나, 니가?
어, 작은 것 같아요.
어?
작아요.
이거 손이 좀 짧네.
네.
응. 난 얇고 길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걸라고 하는데 안 걸려요, 저는.
응.
이게 그게 안 돼요.
아, 이게 안 돼?
네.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안 돼요.
나이스.
하려면 이게 이렇게 돼야 돼.
응. 응, 더 그렇게 해. 오케이. 했네.
이상한 어프로치인데 good shot이야. 나 왼쪽으로 완전 나가야 줄 알았는데. 나가입니다 원래.
안 돼. 이게 이게 안 돼요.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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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거기 싹수 가는 거냐?
어, 이렇게 잡아.
두면 되지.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음.
했어.
아, 이거 때문에?
아니, 이게 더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바뀌었어.
아니요, 힘이 길어요.
좋아 좋아 좋아.
이, 이, 손짓 하지 마!
그, 그거는 모르겠다. 이, 그러니까 나 손가락이 짧아갖고 이게 안 걸리는 거는 내가 여태 본 적이 없거든.
제가 검지가 짧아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짧은 사람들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몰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그런 문제가 또 있네.
<laughs> 오늘은 끝.
잠깐만. 아니, 손가락이 짧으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여기서 촬영 끝.
어?
<laughs>
서서 잡지 말고 왼손만 잡고 오른손을 붙여. 이게 붙이라고 이렇게. 어, 이렇게 붙여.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놔봐. 어, 이렇게 걸어봐, 이렇게. 어, 붙인 거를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면 돼. 어, 이렇게.
어? 되네.
어. 어, 잘 걸렸네. 이게 이거를 일단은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를 붙여놓고 여기다 이렇게 어, 맞춰 놓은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말아치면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지.
네.
좋은데.
어, 괜찮네. 됐네.
되네.
어.
되는데, 형님?
어, 되는데? 어, 이쁜데? <laughs> 아, 나도 왜 그런지는, 나, 어, 아니, 나 손가락 길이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이 나는 이제 이 좀 유연한 편이라, 어? 되는데, 뻣뻣하고 조금 짧은 게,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나는 난감해.
이러면 걸리죠.
음.
음, 이러면 잘 걸리네.
그 대신에 이거를 손가락 이렇게 봐. 손가락. 이거를 이렇게 꽉 잡아버리면 안 돼. 어. 그냥 이것만 잡고 이건 그냥 이렇게 대고 있는 거야.
거는 걸로?
어. 이 모양 봐봐, 모양 봐봐. 이 V자 두 개가 오른쪽 어깨를 가리고 그래야 우드를 잘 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안 잡으면 우드를 절대 못 쳐. 우드를 못 친, 우드가 안 된다? 라고 하는 거는 드라이버도 안 된다는 얘기야. 어, 왜냐면 드라이버는 더 긴 거니까. 그렇지, 오케이. 그게 딱 좋은 거야. 오케이.
오, 좋은데?
어. 백스윙을, 자, 그립 놓지 마. 그립 놓지 말고 지그시만 잡고 있고. 자, 거기서 어드레스에서 똑같이 해봐. 들어. 일로 들어. 일로. 그렇지. 일로 들리지? 이만큼 들리지? 그러면 백스윙에서 이만큼 들리는 거야, 내가. 그렇지. 됐네. 이만큼 쭉 올라가네.
아, 힘들다.
어. 거기서 끌어내리는 거야.
아.
근데 이게 내가 여-, 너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게 안 올라간, 안, 안 올라가는 거란 말이야. 붙으니까 안 올라가는 거야. 들어줘야 돼. 이걸 들어줘야 된다고. 그런데 여기서는 어드레스에서 이렇게 올리라고 그러면 올라간단 말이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이게 백스윙 top인 거야. 응. 그렇지. 이렇게 올려서 어 되는 거잖아. 어 이렇게. 아, 근데 그것도 힘들어?
네.
<laughs> 그러면은 이게 예, 아, 예를 들어서 내가 태권도장을 처음 갔어.
네.
근데 몸이 뻣뻣해. 발차기가 안 되잖아. 그럼 다리를 찢잖아. 응. 아침에 일어나면 어 그렇지. 그렇게 하면 자, 아니, 그대로 가만히 있어 봐봐. 백스윙 top에 딱 하면 어디가 당기냐면 이쪽 목이 당기지.
아니야.
안 당겨?
여기, 여기, 여기.
어?
양쪽. 목은 안 당겨요.
목이 당겨야 돼 여기.
아, 그래?
어. 그래서 스트레칭 할 때 목을, 목, 목도 이렇게, 어? 이렇게 당겨주잖아. 이쪽을 당겨주고 이쪽을 당겨주고 하잖아.
네.
그럼 여기서 목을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은 여기가 당겨지는 거란 말이야. 어. 백스윙을 했을 때 여기가 당겨지고 오른쪽 목이 당겨져야 돼. 목이. 어, 여기 목에 힘이 댕, 어, 가야 돼. 그래야 이게 올라간다고. 그러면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어?
들었죠, 짧죠.
자.
들었다.
아니, 그 치는 거 말고 아침에 일어나면 백, 이렇게 올려서 어깨를 오른쪽으로 많이 돌리고 시선은 정면을 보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 목이랑 오른쪽 옆구리가 당겨야 돼. 이게 빨래 짜듯이 저 짜, 짜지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거를 내가 태권도 할 때 다리 찢듯이 이것도 근육을 늘려놔야 돼.
네.
어. 백스윙 딱 했을 때 오른쪽 옆구리, 오른쪽 옆구리, 오른쪽 목. 반대로 이렇게 쳤을 때는 어디가 당겨야 돼?
반대쪽.
어. 왼쪽 목이랑 피니시, 팔로우나 피니시 때는 왼쪽 목이랑 왼쪽 옆구리가 당겨야 된단 말이야. 이게 릴리즈, 릴리즈 할 때.
네.
응. 왼쪽 목, 왼쪽 옆구리. 백스윙에서는 오른쪽 목, 오른쪽 옆구리. 그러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딱 이렇게 해서 오른쪽 목이랑 옆구리를 딱 풀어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반대로도 이렇게 딱 풀어줘야지.
알겠습니다. 오늘은 끝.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이게 칠 때 이 저기 뭐야, 이거 골프 멀리 치려면 복근 운동도 하라 그래.
예.
어. 왜 하라 그런지 모르겠지. 이거 안 쓰잖아. 전혀 안 쓰잖아, 복근을. 어. 그건 다음에 알려줄게. 이걸 써야 돼. 배를 써야 돼, 복근을.
나이스 버디.